특히 일 번 여학생들에게 이쪽 전공 또는 유학에 대한 거 말씀 하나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그것만 하면 또 우리 남학생들도 <laughs> 아쉬우니까 어, 또 우리 어, 한국에서 어, 이 채널을 보고 있는 어, MZ세대 친구들에게 또 어, 해주시고 싶은 말씀. 교수님, 그러면은 그 박사 마치실 때쯤부터 이제 어쨌든 직장을 잡아야 되니까 한국이든 미국이든.
네, 맞아요.
근데 어떻게 그 이렇게 좋은 학교에 오셔가지고 교수님이 되셨는데 이 교수 되는 과정도 좀 궁금합니다.
네, 되게 <laughs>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어, 일단 박사를 시작할 때, 아, 아니죠.
<laughs>
유학을 준비했을 때, 어, 이 직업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왔었고요.
아, 어떤 목표 설정이 분명하셨군요. 교수라고 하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아까 더 이제 복수 전공을 했다고 했는데, 그때도 뭐 제가 이 두 개를 막 하는, 제가 이 두 개를 되게 좋아하고 두 개를 하는데 이게 뭔가 될 것 같아. 이런 약간 그런 막 생각이 있으면서 나도 나중에 <laughs> 학생들을 어, 내가 이렇게 고민하고 이렇게 뭐랄까요.
아,
새로 만든 이런 길을 다른 학생들한테도 보여주고 싶다 이런 게 되게 강해서 되게 그 전부터 좀 학부 때부터 그런 생각이 컸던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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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과정은 뭐 박사 일단 들어왔고요.
음, 음,
박사 들어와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졸업하면 이제 한국말 resume 이제 그 뭐죠?
음. 이력서?
이력서, 이력서를 이제 쓰잖아요.
어.
이력서에 publication list가 되게 중요해요.
음, publication list라고 한다면 논문, 학술대회 발표, 뭐 특허, 뭐 이런 것들 얘기합니다.
그래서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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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래서 그게 얼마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결국 이게 프로젝트 많이 해야 되는 거네요, 결국은.
<laughs> 글 많이 써야 되죠.
<laughs> 어.
저는 글 쓰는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어, 그,
아, 선생님은 정말 선생님 좋아하시는 잘 찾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어, 글 쓰고 가르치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고 보람 느끼시기 때문에. 음,
그래서 한 삼 년 차쯤 되면요, 박사. 어, 결, 좀 보여요. 내가 과연, 왜냐면 사실은 제가 뭐 처음에 아트가 그랬듯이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꼭 잘하는 건 아니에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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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만 한 삼 년 차쯤 되면은 대충, 아, 내가 이 정도 능력이 되는구나.
응, 응,
내가 혼자 쓸 수 있을, 내가 리서처로서 혼자 아이들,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고 내 주제를 어, 펼칠 수 있는 능력이 되는구나.
응,
이게 조금 보여요.
응, 응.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 내가 교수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그래서 계속 publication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킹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어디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네트워크를?
네트워킹은 이제 학회에 가면 어 되게 네, 네.
아, 학술대회에서 논문 발표를 하러 갔을 때,
많이 이제 얘기 나누시고요.
아.
근데 사실 저도 이렇게 뭐랄까요. 적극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막 아무한테나 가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음. 맞아. 우리 한국 분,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기본적으로 안 돼, 그게.
네, 거기서 그렇게 하는 건데 그게 조금 힘들기는 해요.
음, 아.
그래서 그게 힘드니까 어, 어떤 게 좋냐면요. 사실은 어, 뭐 volunteer를 이제 자원봉사로 학회에서 한다든지 이러면 그 학회 친구들도 만나고요.
음, 뭔가를, 아.
그리고 그 학회에서 그 자원봉사를 주관하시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분들이랑도 연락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음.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처음엔 힘드니까 저 같은 학생들끼리 좀 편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같은 학생들끼리 좀 친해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어느 정도에 올라왔을 때 한 오 년 차쯤 됐을 때는 이제 워크샵을 직접 열어요.
어.
그래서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assistive 로봇, 그러니까 이제 older adult들을 위한 로봇을 하면서 그 헬스케어 로봇 이런 거랑도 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 토픽으로 어, 워크샵을 만들었어요.
음. 음, 음. 아, 선생님께서 가장 관심 있고 잘하시는 분야의 워크샵을 직접 만드셨구나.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에이치알아이 그 큰 학회에 워크샵 페이퍼를 내서 그게 accept이 돼서 이제 제 이름을 넣고 사람들한테 이메일로 막 보내는 거죠. 자, 이런 워크샵이 있습니다. 에이치알아이에서 올해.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이제 아, 이희린이라는 사람은 이런 연구를 하는 애구나. 아, 얘가 이런 걸 하는구나. 그러면 워크샵을 진행하면서 페이퍼를 또 이제 evaluate도 하고 그러면서 심사하고 이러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알게 돼요.
이게 바로 이 선생님께서 유학을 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중요한 점, 적극성과 자기주도성의 하나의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네.
어, 결국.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그게 되고 나면 조금 편해져요. 어, 어.
음. 아, 너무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 어느덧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제가 선생님은 마지막 질문에서 하나 좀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제가 특히나 우리 한국에서 강의를 할 때 특히나 우리 한국 여학생들한테 더 강조를 합니다.
네,
앞으로 데이터, 인공지능 이와 관련된 것을 공부를 하면은 여학생들이 더 잘할 수 있고 더 사회적으로, 어, 요구가 많다. 그래서 특히나 난 여학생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사실 이게 미국에서 어, 스템 프로젝트라고 그래가지고 뭐 사이언스, 테크놀로지, 뭐 math, engineering 이런 쪽에, 어, 강조를 하면서 특히 여학생들 이쪽 분야에 많이 안 하니까 더 강조를 하는 것을 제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한국도 그렇게 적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 일 번 여학생들에게 이쪽 전공 또는 유학에 대한 거 말씀 하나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그것만 하면 또 우리 남학생들도 <laughs> 아쉬우니까, 어, 또 우리, 어, 한국에서, 어, 이 채널을 보고 있는, 어, MZ세대 친구들에게 좀, 어, 해주시고 싶은 말씀 그렇게 두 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여학생들, 어, 이 분야가요, 로봇, 에이아이 이런 쪽이 공대에서부터 발전된 분야예요. 엔지니어링이나 컴퓨터 사이언스로부터 발전된 분야라 굉장히 많은 남학생들이 이제 계속 있어 왔죠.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어, 그런 식의 language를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 남자랑 여자랑 꼭 보는 시각이 다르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건 생물학적인 차이일 뿐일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이제 여성 여학생들이 자라면서 보고 듣고 느끼는 그런 것들이 디자인으로 발전됐을 때 다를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집에서 뭐 아까 그 뭐 청소하는 로봇이요.
음,
청소하는 거 뭐 엄마들이 더 많이 하고 이제 그런 거 이제 연구하다 보면 여성분들이랑 더 많이 얘기하게 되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가져오세요.
그렇지. 음,
이거는 완전 outside box라고 얘기하죠.
사용자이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실제로 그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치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음,
그런 부분들은 너무나 제대로 안 연구가 된 게 굉장히 많고요.
아, 이제 막 시작이군요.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에이치알아이 내에는 여, 여장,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그리고 어, 저뿐만 아니라 에이치알아이 저 말고 다른 한국 분들도 계신데 여성분들이 더 많으세요.
아,
그 에이치씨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굉장히 잘하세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떤 지금까지 발견되지 않은 어떤 시각의 차이를 가지고 왔을 때 새로운 얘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여학생들 어, 자기만의 이런 뭐랄까요, 언어를 잘 풀어내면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이거는 굉장히 음, 플러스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기존의 엔지니어링과 달리 이 분야는 사람을 이해해야 되는 엔지니어링 분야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사람을 이해하는 분야는 여성들이 더 잘할 수 있고, 그리고 기존의 기계공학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편견인데, 어, 남학생, 남, 남자들의 일, 이런 생각이 강했던 반면 이쪽 분야는 이제 막 시작하는 분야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학생들이 이런 분야를 좀 많이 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 아, 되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 뭐 유학이라든지 또는 뭐, 어, 이쪽 분야 공부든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에게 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어, 뭐랄까, 어, black sheep이라 그러잖아요. 좀 약간 나만 되게 다르고 뭔가 나는 좀 저 틀에 안 맞는 것 같은 느낌?
아, 아.
그런 얘기, 그런 말들, 그리고 스스로도 그렇게 느꼈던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한국말로 하면 여러분 아싸, 아싸.
아, 약간 그럴 수 있겠네요. 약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저는 뭔가 생각을 하면 좀 다르고 약간 이랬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잘 풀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자기가 사람을 평가하는 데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어떤 특정 방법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그, 그 바- 특정 방법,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잘 못하는 게 내가 단순히 못해서가 아니라 나를 evaluate 하는 그 매트릭스, 그 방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새로운 내가 지금까지, 아, 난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별로 빛을 못 본 건 그 어떤 사회 구조나 어떤 사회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나랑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떤 그런 게 만약에 진짜 확신이 있고 내가 정말 노력할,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도 어, 굉장히 많이 노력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모든 분들이 아마 그러실 거예요.
맞아요.
유학 나와가지고 계시는 그럴 뭐랄까 각오가 되어 있다면 어, 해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꼭 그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어떤 나를 판단하는 기준 같은 게 기준이 잘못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나와서 다른 식으로 내가 다른 어 뭐랄까 시각으로 나를 봤을 때 다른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선생님 맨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참 인상적인 것 같아요. 어, 한국이란 곳이 아주 좋은 곳인데, 좋은 사회인데, 너무 틀에 딱 막혀져 있어서 이 틀에 안 맞으면은 얘는 조금 좀 다른 사람인데, 미국에 오니까 이 다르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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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선생님 어떤 점이 장점이었냐면 제가 학부 전공이 철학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학부 전공 철학이면은 뭐 그냥 뭐 돈은 못 벌겠구나 뭐 이런 거거든요. 미국에 와서 한국에서, 미국에서 학부 전공 철학이라고 하니까 뭔가 달리 봐.
네.
뭘 물어보고, 야, 이게 뭔가 다른 게 있구나라는 걸 이제 느꼈어요.
네.
어, 이거 하나의 예고요. 여러분, 음, 분명히 한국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특징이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 있는 특징이 이쪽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유학이, 어, 하나의 고려사항이, 어, 되길 바라고요. 만약에 유학을 갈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면요, 아, 그냥 한번 해보세요. 아니다 싶으면 그때 바꿔도 돼요.
맞아요. <laughs> 그것도 잘못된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늘 얘기하지만 실패는 없습니다.
네. 음.
실패는, 어, 어떤 사람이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규정된 영어고요. 우리는, 어, 삶을 계속해서, 어, 진화시키는 거기 때문에요.
네.
그때까지 시행해 왔던 거를 또 다른 분야에 가면요, 얼마든지 훌륭한 자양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 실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유, 오늘 긴 시간 고맙습니다, 이 교수님. 오늘은 미시간주립대학교, 음, Media and Information, 아, 한국말로 하면은 미디어 정보학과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희린 교수님 모셔서요, 어, 전공 분야이신 에이치알아이, Human Robot Interaction, 어, 유학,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